오늘은 베트남 나트랑을 가는 날입니다.
500m 직진입니다.
입니다. 5시. 사람들이 있네. 그래도 타고 나트랑 갑니다. 프리미엄 카운터로 체크인하는 상품입니다. 좋긴 하다 이거. 바로 우리 먼저 해주는 거잖아. 이제 지금 5시 16분인데 5시 반에 카운터 오픈한다고 해요.
항공기의 탑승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봤는데 우리은행이 괜찮아. 그래서 환에서는 우리은행이 그래도 시간이 괜찮아서, 원래 신한은행이 환전율은 더 좋았는데 어찌됐든 환전했습니다. 5시 59분 공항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오늘은 탑승동에서 가야 돼서 여기는 그냥 면세품만 찾고 갈 거예요. 없네요. 마티나 7시입니다. 만족스러운 모습으로 오고 있습니다. 잠을 한숨도 안 잤는데 면세품 찾고 살아난 그녀. 이제 탑승동으로 갑니다. 동 요단강을 건넙니다. 한번 건너면 돌아올 수 없기 때문이죠. 네. 아, 탑승동. 또 산다.
기억나?
라운지 올라가는 길 플레이스지. 하는 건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운영 중이다. 제 7시 돼서 밥 먹으러 갑니다. 저기 열었네? 저거야? 푸드 엠파이어야? 이렇게 길어 여기. 사람 너무 많아서 라그릴리아로 왔어요. 라그릴리아는 파스타 그런 거 파네. 아, 그래서 음식이 없구나. 트랑 출발. 우리가 첫 번째로 타네. Go go. 넓은데?
아, 이번에 태국 가면 이거도 더 좋은데?
말톡에서 구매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에어서울은 젊은 비행기, 최대 3인치 더 넓은 좌석 간격으로 보다 쾌적하게 여러분을
4시간 20분. 하면 얼마야? 4,000원? 작은 컵이지? 콤보 메뉴. 치맥이다.
하신 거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생수 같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4시.
와우.
김밥이야?
소세지부터 자르는 게 치즈김치 볶음밥. 아, 떡볶이도 맛있고 김치볶음밥은 어때?
먹을만해.
먹을만해? 다들? 네, 상당히 먹을만합니다.
맛있어요.
맛있네 진짜.
드실 수 있는 라면과 스낵, 그리고 생수와 주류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엄청 조그매요. 스프가 따로. 아직 안 익었네. 더 끓이자.
날씨는 맑은 가운데 기온은 섭씨 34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Cam International Airport is here.
우와, 맛있다. 국내 비행기 여기 리조트들이 엄청 많습니다. 유심을 한번 껴보겠습니다. 공항 도착. 깜남공항. 바로 입국 수속에 5분도 안 걸린 것 같습니다. 바로 나왔어요. 분께서 계속 환전하셨냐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하나만 나왔지 왜? 근데 나머지 하나가 안 나와서 화장실 간 사이에 왜 이렇게 늦게 나온 거야 이거는? 자, 이제 차 타고 숙소까지 편하게 갑니다. 아, 편하네 이거. 엄청 뛰어가시네. 친절하십니다. 이거 좋네. 편하게 공항에서 숙소까지 이동합니다. 진짜. 아, 지금 먹고 있는데 다 맛있습니다. 특히 요 고기 요거 진짜 맛있었고, 요 빵이 그냥 빵 자체의 맛이 예술인데?
연유 카페.
팽갱 카페입니다. 팽 카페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스랑.
아, 네. 주무세요. 이제 바로 근처에 금은방 거리가 있다고 해서 담시장까지 굳이 안 가도 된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금은방 거리인데 여기 환율이 괜찮은가 봐요. 200불 하자. 얼마야? 이제 200불 해서 478만 동인가? 478만 동. 여기서 이제 가는 거구나, 책상에서. 네, thank you. 물도 마실 수 있구나.
차 같은데?
지금 케이블카는 언젠가 coming soon 돼 있네요.
And we wonder you can use from 8 in the morning to 8 p.m. in the evening.
아, everyday?
Every day, every day, go in, go out many times.
호텔로 체크인합니다. 어딘가 어떤 전망인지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네. 체크인했습니다. Ocean view 방이고요. 이렇게 single bed 두 개 있는 twin bed 객실이고, 깔끔해요. 그렇죠. 이게 밖에 테라스 공간에 이렇게 의자가 있어서 바다를 감상하면서 쉴 수 있는데 스노클링도 하고 수영, 와, 수영장 엄청 좋다. 아, 이거 수영을 해야 되는데 좋다. 네, 뛰어들고 싶은 그런 풍경입니다. 사람들 수영하는데 너무 좋다. 저기 애기들 풀도 있나봐 따로. 하우스가 있고 욕조에서 저 바다가 보이는, 여기 누워서 밤에 바디 지속 가능한 어메니티. 와, 저거 재밌겠다. 완전 거의 스카이다이빙 같은 건가? 네, 이렇게 안전금고가 있고 가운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인데요, 이거? 자, 이렇게 커피잔, 음료 두 캔이랑 과자가 있는데 바다를 볼 수 있는.
어, 좋다.
좋네 진짜. 여기서도 뭐야, 이 침대에서도 누워서 보이네. 시키려고 해요. 맥주 한 캔에 4,000원? 4,000원 정도 합니다. 얼음은 안 보이는데 아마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1층 로비에서 맥주 한잔 할까 합니다. 로비 좋네.
저 푸드바 같은 데서 먹을까?
아니야?
맞아.
아, 쿠라상 1,500원인데?
Do you want two?
Two? 한동에 여기서 먹기로 했는데요. 잔이 한 330ml 정도 되는 것 같다. 그지? 맥주. 잔이 좀 거품이 다르네. <laughs> 오케이.
Get three.
아, 맥주 한 캔하고, 한 캔이 아니지. 맥주 한 잔하고 나왔는데, 예쁘네요. 여기 옆에도 레스토랑이었네? 뭐야, 저기는 또? 레스토랑 있네. 여기서 맥주 한 잔 하면 돼. 사람들 수영복 입고 가는데?
아, 그럼
와, 좋다, 좋아. 그림이네, 그림이야. 이랑 이런 건가 봐.
여기서 먹자.
그래? 그림이다. 좋구만. 가격에 밖에서 더 먹을 수 있어요. 여기서 먹는 게 무조건 이득이네. 지금 시원해서 좋다, 밖이라.
응. 바람이 시원해.
이게 지금 한국 돈 4,400원?
어.
아마 여기 나트랑, 베트남 나트랑 물가로 좀 비싼 건가 봐요.
우리나라 같으면 이런 데 오면 이거 한 12,000원, 15,000원 하잖아.
그치? 어차피 생맥주니까.
응.
엄브렐라 아카데미 볼 수 있나요? 넷플릭스 없어? <laughs> 얼음은 얼마인지 영수증 봐야겠네, 어차피.
아.
우리 보면 룸 서비스. 또 얘기 안 했는데 알아서 안 준다.